이러닝 우수학습자 이벤트. 요 이러닝 소개하기 위해서 넘겼고요. 다른 배너들도 한 번씩 다 살펴봐 주시면 많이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러닝 우수학습자 이벤트 지금 진행 중이고요. 2월 14일까지 요 해커스나 박문각, 러닝 365, IT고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많이 수강해 주신 분들께 문화상품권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별한 점은 각 플랫폼별 중복 수혜가 가능하다는 뜻인데요. 가능하다는 게 특별한데요. 요 전부 다 많이 들으셨으면은 여기서도 3만 원, 여기서도 3만 원 이렇게 상품을 받으실 수 있겠죠. 학부생, 대학원생분들 2월 14일까지 수강하신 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선정을 하고 있으니 꼭 이 우수 학습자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토익이나 취업이나 교양 강좌 이렇게 많이 얻어가는 방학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IT고는 어떤 강좌가 있는가 살펴보면은 MOS 있죠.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거 있고요. 그다음에 전산회계 세무나 정보 처리 자격증 강좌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학 공부가 필요하다 하시면 이 해커스 인강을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네, 토익을 1월 한번 따보겠다 하시는 분들 토익 강좌 물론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다른 외국어, 일본어, 중국어, 스페인어 다양하게 있고요. 뭐 취업 관련해서 자기소개서나 면접, 뭐 공무원 강좌, 국어, 영어, 한국사 이렇게 다 해커스 인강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박문각 에듀에서는요, 비슷하게 공무원 강좌, 뭐 행정직이나 세무직, 교육행정 다양하게 있고요. 그다음에 취업에 앞서서 NCS 직업기초능력 평가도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한국사 능력 검정이나 공인중개사 같은 자격증 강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러닝 365에서도 IT 자격증 강좌 제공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어학이나 뭐 취업 관련된 다양한 인문교양 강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